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연은 내 친구입니다. 어, 오늘도 어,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서 어, 동네 주변 야산에 한번 어, 또 올라와 봤습니다. 어, 또 음, 개암버섯이나 팽이버섯이나 뭐 그런 반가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또 음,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. 지금 산 초입인데요. 산 초입인데 지금 음, 뭔가 보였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아, 색깔 너무 이쁘죠, 여러분? 아, 이렇게 거의 다 자란 상태라서 약간 크기가 꽤 큰데요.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뒤에도 깨끗하죠? 음, 깨끗하고 벌레는 없습니다. 지금 여름 버섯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, 어, 지금 그 늦가을, 초겨울에 나는 버섯은 이렇게 벌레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자, 이 자리는 또, 어, 내년에 또 날 수 있도록 이렇게, 음, 덮어주고요. 자리를 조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좀, 어, 늦은 시간에 올라와 가지고 좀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보다 실제로는 조금 더 어두워요. 음, 짠! 여러분 보이시나요? 자, 여기에도 이렇게 개암버섯이, 여기는 산길, 어, 그, 그니까 산책로, 어, 인도, 인도 바로 옆인데요. 음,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개암버섯? 음, 산에 나는 소고기라고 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산에 나는 소고기. 지금 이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자연 야생버섯입니다.
너무 예쁘죠? 음, 향도 좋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, 음, 개암버섯을, 개암버섯을 채취를 했고요. 음, 오늘은 지금 산에 너무 늦게 올라와서, 어, 올라왔다가 지금, 음, 조금 다녀봤는데요. 어, 다른 친구들은, 다른 버섯 친구들은 뭐 만나질 못했고요. 또 오늘도 역시, 어, 개암버섯을 이렇게 만나고, 어, 이제 마무리를 하고 하산을, 어, 해야 될 것 같아요. 개암버섯 많은 양은 아닌, 아닌데 이렇게 개암버섯 친구들을 이렇게 또 만났고요. 이렇게 또 선물을 자연이 또 이렇게 선물을 내어주셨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해서 이번 주가 지나면은 좀 많이 추워질 것 같기도 하고 이 버섯 친구들이, 어, 다 사라질 것만 같아서 뭐 매일 지금 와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, 음, 한번 주변 인근 야산이나 이런 가까운 집 주변에 한번 돌아보시면은 생각지도 못하게 이런 <laughs> 반가운 버섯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이만, 어, 마무리하고, 어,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좋은 영상으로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